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말하였다. 이제는 드러내놓고 이야기하시고 비유는 말씀하지 않으시는군요. 저희는 스승님께서 모든 것을 아시고 또 누가 스승님께 물을 필요도 없다는 것을 이제 알았습니다. 이로써 저희는 스승님께서 하느님에게서 나오셨다는 것을 믿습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셨다. 이제는 너희가 믿느냐? 그러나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내가 너희에게 이 말을 한 이유는 너희가 내 안에서 평화를 얻게 하려는 것이다. 너희는 세상에서 고난을 겪을 것이다. 그러나 용기를 내어라. 내가 세상을 이겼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찬미 예수님, 오늘 복음에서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나를 혼자 버려두고 저마다 제 갈 곳으로 흩어질 때가 온다. 아니, 이미 왔다. 그러나 나는 혼자가 아니다. 아버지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 예수님의 말씀 그대로 예수님이 붙잡히셨을 때 제자들은 모두 예수님을 혼자 버려두고 흩어졌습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예수님과 늘 함께 다니던 제자들이었지만 예수님의 고통과 죽음에 아무도 동참하지 않고 예수님 곁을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당신이 혼자가 아니라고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당신과 함께 계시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보기에는 예수님의 수난과 죽음의 길은 아버지께서 함께 하신 길이 전혀 아니었습니다.
예수님 홀로 철저하게 겪으셔야만 했던 고통의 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아버지께서 당신과 함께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아무도 함께 해주지 않는 고통에 홀로 직면할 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철저하게 나 혼자 고통을 감당하면서 우리는 아무도 나와 함께 해주지 않는다는 것에 지독한 외로움과 공허함을 느낍니다. 그러나 그 순간에도 우리는 혼자가 아닙니다. 하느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비록 그분이 우리 눈에 보이지 않고 우리 귀에 들리지 않고 우리가 느끼지 못한다 할지라도 하느님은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어느 생활성가는 이렇게 노래합니다. 외롭고 아무도 없는 듯한 나의 길에 두려움만 앞서네. 막막한 넓은 대지에 홀로 서 있는 듯한 내 맘을 오직 그분만 아실 거야. 눈물이 흘러도 닦아줄 이 없는, 서럽게 외로워도 언제나 혼자인 그런 길을 나는 걷고 있네. 내 눈물을 멈추어 줄 수 있는 그분을 향해서. 고독한 우리의 인생길이 고독하지 않을 수 있는 이유는 내 마음을 온전히 알고 계시는 하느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우리가 가는 이 길이 하느님을 향한 길이기 때문이라는 것을 이 성가가 우리에게 잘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